예, 오늘 구월의 마지막 어, 날입니다. 삼십 일이네요. 내일 벌써 시월달 이제 가을이 깊어가는데요. 오늘 아침 일찍 또 월드컵 경기장 여기도 축구를 하는지 학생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. 어, 여기 월드컵 경기장 주차장 아침에 한 열 시 넘어야 여기 또 이제 여기 앞에 홈플러스인가 여기 홈플러스가 있는데 주차장에 카스토퍼 한번 잠깐 보러 왔습니다. 여기도 몇만 개, 지하까지 합치면 몇만 개가 여기 설치되어 있는데, 어, 고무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, 그 다음에 합성, 플라스틱 이렇게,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거 있어요. 플라스틱 같은 게 이렇게 막 깨집니다. 그래갖고 이 주변에 이렇게 설치된 걸 이제 보시고 이제 유튜브에 오-, 올려놓으려고 이제, 이제 한번 점검하러 왔습니다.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워낙 개수가 많다 보니까 자, 이게 한 이십 년 됐나요? 이천이 년도 월드컵 벌써 이십 년이 넘었네요. 그 전에 한 거니까 이천이십 년, 십구 년도에 이게 건물이 들어섰죠. 예, 오늘 무슨 행사가 하나 보네요. 여기 여학생들, 남학생들 굉장히 많이 오는데 이 설치하다 보니까 많이 계속, 계속 여기 이제 이게 정부에서 하는 거 보니까 시설관리공단에서 계속 보수공사를 하는데 이게 보통 플라스틱이나 재생은 오 년, 십 년밖에 못 써요. 그 차량이 여기 주말 되면 또 행사나 그 다음에 축구 경기, 그 다음에 홈플러스 여기 주말 같은 데는 엄청납니다. 여기가. 그러다 보니까 어, 큰 금액이 차이가 안 나면 되도록이면 고무를 쓰고 정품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 같은 경우는 하여튼 몇 년 안 사이에 이게 지금 이게 고무고 이쪽은 거의 플라스틱인데 다 깨졌고, 그 다음에 이게 아스, 바닥이 아스콘이에요. 아스콘이다 보니까 이게 다 흔들리고 빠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저 전에, 전에도 한번 사진을 찍었는데, 예, 이게 보수공사 비용이 엄청납니다. 이게 만약에 이게 정부가 하지 않고 개인이나 업자들이 하게 되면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. 인건비라든가 지금 이천이십이 년 지금 하반기부터 고금리, 고물가, 그 다음에 고환율, 이제 삼고로 해갖고 지금 정말 심각합니다. 전 세계가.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말도 못하죠. 그래서 이 진입판 설치하는 것도 저희 많이 하지만 저희 제조회사이다 보니까 카스토퍼, 방지턱, 어, 많이 주문을 오고 그 다음에 단가 때문에 많이 고민합니다. 업자들이 많이 전화 오는데 거의 한 올해 이 이것도 다 고무, 그 다음에 원료가 다 수입해 들어온 것이기 때문에 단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서 한 사오십 퍼센트 올랐습니다.
그래서 잘 보시고, 어, 어, 상담도 저희가 다 해드립니다. 무료로 다 해드리고 또 현장도 더 무료로 또 방문 드리니까 잘 참고해서, 예, 요 사, 지금 제품들 쭉 지금 동영상 찍고 있으니까 잘 보셔서, 이제 고무도 이 정도로 이제 막 한 십오 년, 이십 년 되면 이렇게 되는데 플라스틱은 얼마나 되겠어요? 플라스틱은 이거 작년인가 이거 핀 박은 거예요. 이거 벌써 이렇게 돼버리잖아요. 그래서 어, 잘 참고하셔서 대량으로 나가는 데 있죠? 뭐 학교와 그 다음에 이렇게 공영주차장 같은데, 중고등학교, 그 다음에 대형 물류창고들 같은데, 이거 다 인허가 사항이니까 잘 참고하셔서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근데 코로나가 이제 저 바깥에 이제 다 외부에 다 이제 월요일부터 이제 풀렸잖아요. 아직 실내는 좀 그렇지만, 그러다 보니까 공사 현장들이 많이 지금 공사하고 있으니까 잘 참고하셔서 어, 설치하실 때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 일찍 월드컵 경기장에 와봤습니다. 그래서 잘 참고하셔서 어, 설치하실 때 저희 제조회사에다가 영광상사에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